안녕하세요. 저는 하이메 디자이너 김형서입니다. 제가 직업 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직업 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종종 나누곤 합니다. 사실 직업을 영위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인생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얘기들을 나누다 보면 돈을 엄청 많이 벌거나 아니면은 엄청 내가 좋아하는 일이거나 다들 비슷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고, 내 직업엔 이게 굉장히 단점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또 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한번 내 직업은 어떤지 깊게 생각 안 하던 것을 애써 예쁜 부분을 찾아서 들여다보고, 아니면 지금 당장 그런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러면 여기서 뭔가를 준비해서 다음 스텝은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이런 거를 많이 고민하고 자세히 들여다보고 의미를 부여해주고 예쁘게 바라보면 많은 시간들을 즐겁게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한번 고민을 나눠보고 내 직업을 사랑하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내 직업을 상상하거나 기대를 해보자, 이런 의도를 가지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 저는 제 직업을 소개하자면 저는 주얼리 디자이너입니다. 저는 금속에 원석을 이용해서 실생활에 착용할 수 있는 패션 주얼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이 직업을 가지게 된 계기는 사실 좀 간단하기는 한데, 저는 주얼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때는 뭐 학생이고 이랬으니까 구매해서 착용하는 거, 예쁘게 스타일링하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굉장히 좋아하는 주얼리 가게가 연남동에 있었어요. 근데 그 가게를 갔는데 그 사장님이 저랑 나이가 조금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젊은 분도 주얼리 가게를 하네? 하면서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다가 그 사장님이 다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뭔가 handcraft 주얼리에 대한 흥미가 딱히 있지는 않았거든요. 잘 몰랐기 때문에 흥미가 없었어요. 그런 세계가 있는지 잘 몰랐던 일반 구매자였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듣고, 아, 지금 우리 나이에도 이런 걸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구나를 느끼게 돼서 그 사장님께 물어봤어요. 아, 이런 걸 배우려면 어떻게, 어디를 가야 되나요? 뭘 배워야 하나요? 이런 걸 여쭤봤는데 그 사장님께서 자기가 배웠던 학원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걸 막 찾다 보니까 취미로도 할 수 있는 그런 학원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그러면 졸업할 때까지 방학 때 시간이 좀 있으니까 한번 취미로 배워볼까? 내가 착용할 주얼리라도 조금 만들어볼까? 이렇게 해서 학원을 등록해서 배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배우다 보니까 내가 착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을 손끝으로 구현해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구나를 느껴서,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이제 대학교 때 공부를 <laughs> 별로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또 직업적으로도 이쪽 길을 가보면 어떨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좀 본격적으로 배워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종로에 제가 <laughs> 항상 자주 언급하는 MJC라는 보석 직업 학교가 있어서 거기에 등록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세공도 배우고 왁스도 배우고 캐드도 배우고 디자인도 배우고 보석 수업도 받고 해서 이제 졸업을 했고, 처음에는 사회초년생으로 돈을 이제 벌어야 되니까 어디로 갈까 많이 고민했었는데 어릴 때 판매를 먼저 배우면 좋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조금 뭔가 부끄러움이나 이런 것도 좀 적고 자존심 덜 상하게 막내로서 배우기가 좋으니까 나중에 자기 브랜드를 하려면 판매부터 좀 시작을 해보는 게 좋다. 그래서 손님들도 많이 만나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거나 이런 거를 배우는 게 좋다고 해서 처음에는 이제 예물샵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 일을 하고 나와서 이제 저는 제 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조금 기술적인 것을 개인 공방에서 더 배웠어요. 그리고 나서 작업실을 얻어서 그때부터 혼자 조금씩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나라에서 이제 세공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지원금을 줘서 문화 수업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가지고 그때 또 클래스도 해보고 페어도 참여해보고 하면서 조금 조금씩 제 브랜드를 만들려고 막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좀 준비가 됐다고 생각했을 때 연남동으로 옮겨서 조금 쇼룸 겸 작업실 겸 이렇게 얻으면서 하이메라는 이름으로 뭔가 판매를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사이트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플랫폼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직업적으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시작됐던 것 같아요. 브랜드를 시작할 시기에 고객님들이 좀 핸드메이드 주얼리에 대한 이제 흥미나 그런 게 딱 맞물렸던 시기라 하이메라는 브랜드를 진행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잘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제가 주얼리나 금속 세공을 대학교 때부터 막 전공을 했던 게 아니라 성인이 되고 나서 흥미를 가지고 시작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전공이 아니라서 어려웠던 거는 뭔가 딱 눈에 보기 좋게 디자인하는 방법 이런 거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좋아하는 거만 만들고 내 눈에만 예뻐 보이는 걸로 계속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조금 더 정리가 되고 이렇게 수업을 좀 들어보거나 했으면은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디자인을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아, 뭔가 디자인과를 나왔다면 아니면 금속공예과를 나왔다면 좀 더 쉽게 풀리지 않았을까? 막 이런 아쉬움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전공이 아니라서 오히려 도움이 되었던 점도 있었거든요. 전공이 아니니까 더 쉽게 시도해 볼 수 있었고 제 생각을 조금 더 많이 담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뭔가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해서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스트리트 출신으로서 조금 더 자유로운 감성을 잘 담을 수 있었고 모르니까 어려움을 모르고 그냥 좀 더 덤벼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거나 이런 기술적인 거 없다가 관심이 생겨서 좀 이쪽으로 전향을 하고 싶은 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옷을 좋아하고 옷을 잘 입고 이거랑 브랜드를 하는 거는 조금 이제 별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내가 너무 그 주관이 뚜렷하고 하고 싶다면 시도해보는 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 5년, 10년 존버할 수 있는 자본이 풍부하시다면 그걸 알아주는 사람들이 생기는 데까지 버텨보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왜냐면 생업을 유지하기 위해 돈도 벌어야 되고 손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고되기도 하고 예쁘다고 해서 만드는 과정도 다 예쁘지는 않거든요. 저도 지금도 그렇고 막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그 기조는 잃지 않는 그 안에서 유연하게 방향도 살짝살짝씩 좀 틀면서 하는 게 된다 싶으면은 운영을 해보는 것도 좋은데, 처음에는 조금 <laughs> 취미로 시작을 해보시고 이게 정말 맞다 싶으면 그때 전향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또 전업으로 하지 않아도 부업으로도 뭐 스토어팜 같은 데 열어서 판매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시도를 좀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은 그때 좀 진지하게 나아가 봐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자기랑 자기 일을 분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회사에서 하는 거는 회사 일, 그리고 나는 나. 이렇게 해서 그거를 잘 조절을 하시려고 하는데, 이런 디자인적인 거나 이런 브랜드, 자기 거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일과 나를 너무 꽉 붙여서 할 수밖에 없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laughs> 조금 나를 내려놓고, 아니면 내 삶의 모든 게 이 브랜드와 일치되는 게 좋다 하시면은 추천드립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지금은 패션 주얼리만 하고 있지만 저는 사실 제가 만든 거를 누군가 긍정적으로 반응했을 때 그때 너무 제 존재감 <laughs> 확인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이제 색 조합을 하거나 아니면 형태의 조합을 하는 이런 다양한 금속과 원석을 이용해서 많은 즐거움을 드리고 싶어요, 손님들한테. 뭐 오브제가 됐던 어떤 문화 컨텐츠가 됐던 아니면 연계된 그런 것들로 내 그런 아이덴티티를 드러내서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게 앞으로의 목표예요. 어떤 품목 하나, 종류 하나 이런 걸 통해서가 아니라 전체적인 제 삶이 금속과 원석을 다루는 즐거운 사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도 다른 사람의 직업을 얘기할 때는 아, 막 저렇구나, 맞아 맞아 공감된다 이러면서 막 잘 들었는데 제 얘기를 막상 하려니까 아, 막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막 있다 보니까 직업이 딱 하나로 뭔가 정의하기는 정말 어려운 거구나. 대신에 매일매일 내 직업의 예쁜 부분을 들여다봐야겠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이런 직업에 대한 얘기, 그리고 좀 삶을 어떻게 잘 보람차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얘기를 앞으로 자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쭉 전공으로 하신 분들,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있지만 다른 일을 서브로 준비하고 있는 분들, 아예 다른 걸로 이직한 분들, 꿈을 포기하고 직장을 들어간 분들, 직장을 들어갔다가 직장을 포기하고 꿈을 따라간 분들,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경험을 가진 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어렵지 않게 그냥 라디오 틀어놓는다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좋은 컨텐츠로 앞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